知る 알다. 객관적인 어떤 정보를 보고 알다. 知る 알다. 객관적인 어떤 정보를 보고 알다. コロナの自己隔離の情報を記事を読んで知っている. 코로나 자가격리 정보를 기사를 읽어서 알고 있다. コロナの自己隔離の情報を記事を読んで知っている. 코로나 자가격리 정보를 기사를 읽어서 알고 있다. 分かる 주관적인 어떤 문제를 풀거나 설명해 주어 이해하다 알다. 分かる 주관적인 어떤 문제를 풀거나 설명해 주어 이해하다 알다. 数学の問題を解きながら数学の公式をわかりました. 수학 문제를 풀면서 수학 공식을 이해했습니다. 数学の問題を解きながら数学の公式をわかりました. 수학 문제를 풀면서 수학 공식을 이해했습니다.